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뭐를 하는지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시다고요? 스마라데 지금 제가 성경을 적고 있습니다. 제 글씨체는 아주 좀 난리가 좀 많이 적어요. 정자로 적으려면 이거 언제까지 다 적어요, 그죠? 저는 좀 글씨를 좀 날리 적는 그런, 그리고 이게는 이 종이는 무슨 종이냐, 이 카렌다입니다. 카렌다. 작년 2022년 카렌다인데 제가 지금 요한복음 다 적고 이제 마가복음을 몇 장 안 남아갖고 분량이 좀 적은 마가복음을 지금 적고 있어요. 또 얘기하다 보면 어디 적는지 또 찾아야 돼요. 18절, 2장 18절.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아니하나이까? 이렇게 쭉 여기서 쭉 적습니다. 지금 근데 옛날에 집사 때 성경을 필사를 해봤거든요. 뭐 전도회에서 성경 적기 대회 이렇게 하면서 성경을 여러 번 적었는데 그때 하고 지금 목사가 되어서 성경을 적는 거하고 또 틀리네요. 제가 달력에 그냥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그냥 적었어요. 적고 보니까 성경을 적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적어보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장부터 해서 이게 한 장, 이 달력이 좀 커요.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만에 요한복음이 이렇게 다 적었어요. 근데 이 종이가 커서 이 큰 장에 한 2장 정도는 충분히 적어요. 2장. 그런데 이걸 적으니까 애들이 이렇게 사파를 막 그려요. 막 그림도 그리고 메롱 하면서 <laughs> 제가 낙서금지 이렇게 적었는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적으니까 애들이 제가 적는 걸 보고 막 그림을 이렇게 <laughs> 그려놨어요. 저 뒤에도 중간중간에 그림이 있는데 뭐 이렇게 이제 자고 일어나면 요한복음을 한 4일인가 4일 만에 다 적었어요. 4일 만에. 5일 만인가 4일 만에. 근데 이 적어보니까 너무 하나님 말씀은 은혜 그 자체잖아요. 은혜 그 자체인데 적으니까 이게 은혜도 되고 또 앉아서 적으니까 너무 평안이 임하고 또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집사 때 느껴보지 못한 성경 필사를 하니까 이게 육체적으로도 건강 면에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혼자만 뭐 성경 적는 분들도 많으신데 또 이렇게 시간 내서 뭐 제 같은 건 악필이지만 여기 이제 여기 달력에 이 큰 달력에 쫀쫀하게 적으려 그러면 글씨 작게 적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날리더라도 이렇게 적어 보니까 글씨는 비록 날려가 이렇게 적지만 너무 은혜스러워서 동영상을 한 찍어 봅니다. 마가복음도 16장까지 있으니까 한 4일, 3일 만에 이제 다 적을 예정이에요. 제가 앉아서 적으면 한 서너 시간은 앉아서 적어요. 한번 적으면. 그래서 이 적는 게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 옛날에는 막 성경 이 적는 게 좀 막 줄이가 틀린다 하나 그랬는데 지금은 이 적는 게 어제는 적으면서 재밌다, 재밌다. 예, 다윗은 하나님 말씀이 송이 꿀보다 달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정말 재밌어요. 제가 TV를 이렇게 보도 볼 게 없어요. 영화는 모두 뭐 사람 죽이고 뭐 그런 영화가 있고 폭력적인 영화, 또 저쪽 외국 채널에 가보면 어제는 남편이 텔레비를 보는데 막 텔레비에 소리를 지르는데 뭐 뺨 때리는 게임도 있어요. 뺨 때리는. 와, 그래서 남편 보고 보지 마라 그랬어요. 사람 뺨을 그죠? 이거 맞으면 완전히, 아, 우리 여자들 맞으면 죽겠더라니까. 한 방 맞으면 남자들도 막 빅빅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있고, 근데 그런 거를 왜 하는지 몰라. 사람 때리는 것을 볼 게 없어요. 제가 이제 보는, 한 번씩 보는 거는 나는 자연인이다. 산에서 그 산에 사시는 분들이 요리하는 거, 생활하시는 거, 불때에서 재로 빨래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식으로. 그런 거 이제 절개를 보는데, 그것도 이제 계속 보니까 뭐 많이 안 보는데, 프로그램이 정말 이 매스컴에서 우리가 이래 좋은 영향을 받는다든지 배울 게 아주 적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너무 재밌어요. 성경을 적어보니까. 그래서 재밌다, 재밌다 그러면서 제가 적어요. 그러면서 이 적으면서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가 있어요. 성령의 음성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 되면 이렇게 뭐 좋은 노트를 사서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 달력이 이게 청소하다 보니까 이게 작년에 안 달았더라고요. 이게 큰 달력인데 그냥 버리려니까 아깝잖아요. 우리나라 종이도 안 나는데, 그죠? 그래서 이 종이를 그냥 버리느니 이렇게 성경을 적어봤습니다. 적어보고 있는데 저는 이제 심심하면 시간 되면 계속 성경을 적을까 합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다. 성경 적는 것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한번 적어보시기 부탁드립니다. 읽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했잖아요. 복이 있다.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은 주야로 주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능력의 말씀으로 임할 수 있고, 그냥 성경 속에 있는 말씀이 아니라 내 삶의 능력이 되는 힘이 되고 다윗의 고백과 같이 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했는 것처럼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등불과 같고 빛과 같이 여러분 삶을 환하게 비추어서 여러분의 삶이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2023년도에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 대한민국도 더 축복받아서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남북 통일도 이루고 우리 북한 동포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또 나아가서 만주도 우리 조선족도 같이 예배를 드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큰 축복이 임할 줄 믿고 우리가 기도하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여러분들의 친척과 가문 위에 하나님의 큰 축복과 또 예수님 잘 믿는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